너의 깊은 미소에 황홀 속 일렁임은 영원과 이어질 거야.
다시 다시. <clears throat> 질 거야. 이거 일단 잘해야. 이렇게 빼야 소리를 와 이렇게 소리 나온, 나온다는 거 알겠지?
영원과 이어질 거야.
질 거야 더 빼 이렇게 나야 돼. 해봐.
영원과 이어질 거야.
질 거야 뒤쪽에 서 있으니까 이렇게 내도 질 거야 이렇게 내도 질 거야 이렇게 내도 고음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뒤쪽에 뒤쪽에 가성 낼 때 와 이렇게 되지 소리가. <laughs> 그러면은 안쪽이니까.
네.
그래서 그렇 그러니까 그 조절을 잘해야 되는 게 애들이 그 물어본단 말이야. 그 뒤에 뭐 안 되고 이런 거를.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 앞에서부터 소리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왔으니까. 근데 듣기에는 어, 먹는 소리가 좀 더 듣기 좋은 것 같은데라고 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 어쨌든 못 빼서 그 가성을 못 내면 안 되잖아. 무슨 소리야. 어쨌든 제대로 조절해서 소리를 빼야 된다는 소리지. 해봐 다시. <clears throat> 이어질 거야 이 소리를 해봐 너가. 그 지금 이 부분 영원과 이어질 거야.
어디 맞지?
영원과 이어질 거야.
그렇게 질 거야 이렇게 바로 빼지 말고 질 거야 이렇게 밴딩 줘. 질 거야 이런 식으로 해봐.
영원과 이어질 거야.
아니 질 거야 이상하잖아. 질 거야 여기서부터 하나 둘.
영원과 이어질 거야.
아니야 먹, 먹잖아. 그건 안 나오잖아. 질 거야 이러잖아. 질 거야 하나 둘.
영원과 이어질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접지가 안 돼. 접지가. 질 거야 이거잖아. 더 빼야 돼. 해봐. 하나 둘.
영원과 이어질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느낌이 뭔가 이렇게 돼 있잖아.
네.
거야 여기서 이렇게 힘만 주고 있잖아. 질감적으로 느낌이 <clears throat> 질 거야 뒷공간 가지고
네.
이 느낌이 나와야 이게 되지 소리가. 그 같은 위치니까 소리가. 뭔 소리인지 알겠지?
네.
이게 라샵 삼 옥타브 라샵인데 너 원래 발성을 했을 때 그 라샵은 그냥 냈는데 아, 뭐, 근데 왜 노래할 때 이게 왜 안 되겠어? 앞에서 노래할 때 문제가 있어. 그렇다고 노래 못 한다는 건 아니야 너가. 왜냐면 네가 지금 그 소리를 썼을 때 잘할 수 있는 노래가 있어. 근데 결국에는 어쨌든 문제가 있다는 소리지. 그렇게도 하다가도 성대 세팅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세팅이 뭔가 안 된다 소리지. 세팅이. 뭐, 그러니까 못 한다기보다는 쓰는 구간이 따로 있고 지금 이 노래 너가 그거 소화를 하려면은 어쨌든 그 소리를 뺄 줄 알아야 돼. 알겠지?
네.
먹는 소리는 하, 그게 뭐 누구 막 누구는 뭐 그게 더 듣기 좋은데 아 뭐 알았어. 그거 못 하는 거 아니야. 그게 문제가 아니고 빼는 소리를 낼 줄 알아야 소리를 소화할 수 있는 이게 뭐라, 뭐라 그래 스펙트럼이 넓어진다고. 알겠지?
네.
먹는 소리는 그러니까 먹는 소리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먹으면서 빼야 된다는 소리지. 먹는 소리니까 고음 내야 되니까 있긴 있어야지. 근데 그걸 그렇게 다 부르면 안 되지. 저 부분만 해봐. 영원과부터.
영원과 이어질 거.
자, 여기서부터 문제야 지금. 영원과 이어 이렇게 들어가거든.
네.
영원과 이어질 이어질이랑 이어질이랑 뭐가 다른 것 같아? 이어질은 좀 살짝 띠껍지.
네.
살짝 날카로운 느낌. 접지가 조금 더 됐다는 소리지. 특징상. 이어질 엄마 바보잖아 바보. 발음을 잡아줘야지. 해봐. 이어질 거야.
영원과 이어질 거야.
아니 거야. 여기서 머물잖아. 나와야죠. 다르지. 이어질 거야. 이렇게 나와줘야지. 해봐 해봐. 다시.
영원과 이어질 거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는데 질 거야가 잘했는데 지금 중간에 들어간 거 들었어? 질 거야. 너도 모르게 그 소리가 살짝 바뀌지 않았어? 방금 전에?
그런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해봐. 하나 둘.
영원과 이어질 거야.
그거 봐. 되지. 알겠지?
네.
아니 삼 월 라샵 찍혔잖아 방금 전에. 알겠지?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거를 한다고 <clears throat> 그거를 한다고 너가 원래 하던 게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 그냥 하면 되지. 알겠지?
네.
무슨 내 말은 너가 그렇게 세팅을 할 줄 알아야 그게 뚫린다는 소리지. 뭔 소리인지 알겠지?
네.
지금 뭔 소리인지 알겠지를 지금 몇 번, 몇 번. <laughs> 어쨌든 근데 넌 느낌을 알아야 되니까.
네.
알겠지? 너가 원래 발성할 때 그거를 했는데 노래할 때 그걸 왜 못해? 노래할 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거란 소리지.
네.
연습 많이 해.
네.